자, 그리고 비디와 요거하고의 교점을 P, U, 어, 에이씨의 교점을 피오, 요거의 교점을 Q라고 했을 때, 자, 네모 안에 빈칸을 한번 써 넣어 봅시다. 비오. 요거는 피오죠. 자, 그러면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니까 구가 되겠죠. 디오도 구가 되겠습니다. P는 그럼 요 삼각형 입장에서요, 에이비 입장에서, 에이비씨 입장에서 얘는 중선이고 중선이죠. 두 개의 중선만 있으면 이 P가 무게중심이라는 게 알 수 있어요. 자, 요 삼각형에서요. 여기 중선이고요. 여기 요, 요 길이와 요 길이 똑같죠. 요 길이하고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으니까 여기 중선이죠. P가 바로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 되겠죠. 무게중심이므로 여기가 이 대 일이 되겠어요. 여기가 이 대 일, 여기가 이 대 일이에요. 그러면 구 곱하기 삼분의 이에 해당하죠. 여기는 이하고 일이니까 그래서 육이 되겠고요. 삼분의 이에 해당했다. 비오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겠다. 그래서 얘가 비오가 구였으니까 약분해서 삼, 이, 육이 되겠고요. 피오는 비오 전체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거죠. 여기가 구였죠. 그러니까 삼이 되겠네요. Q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어, 똑같아요. 얘도 이렇게 해서 여기 삼각형에서 여기 중선, 그 다음에 요거 원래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니까 여기도 중선이죠. Q도 무게중심이 되겠죠. 무게중심. 디큐. 디큐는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거죠. 전체 세 개 중에 두 개 해당한다. 요거 더해서 그 다음에 디오가 디오 길이가 구였죠. 그래서 여기가 육이 되겠고, 어, 큐오는 삼분의 일에 해당하죠. 여기가 구니까 얘는 삼에 해당하겠네요.